같은 당 유력 후보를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새누리당 전체를 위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예, 뭐 참 저도 어, 공격을 안 하고 싶습니다만은 후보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 경선 과정이 검증 과정 아니겠습니까? 경선이 전부 나와가지고 우리 대세론을 타고 계시는 박근혜 후보를 전부 찬양만 하고 있다면 이게 국민들이 웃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지금 우리가 경선 때 세계 검증을 안 하면 저 야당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본선에 가서. 그래서 저는 어, 박근혜 후보가 옛날에 그 이명박 후보하고 둘이 서로 경선할 때 하신 말씀인데, 에, 조약돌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게 아프다고 한다면 나중에 본선에서는 바위 덩어리가 굴러올 것이다. 그러니까 미리 조약돌이라도 좀 잘 던지는 것이 자기 일이 아니냐 하는데, 저도 우리 박근혜 후보 말씀 그대로 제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대선에 처음 나왔기 때문에 정말 제가 제대로 검증하는 것이 과거 이회창 후보 두 번 대세론 다 무너졌잖아요. 별것도 아니고 아들 병역 비리 뭐 이 의혹인데 나중에 다 거짓말로 드러났잖아요. 근데 우리 야당은 그만큼 없는 사실도 만들어서 광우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경험이 많잖아요. 선수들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 당내에서 치열하게 검증하는 것이 저한테는 좀 손해가 오지만 제 이미지로는 사실 조금 안 좋죠. 그러나 우리 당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제가 처음에 이 경선에 참여 안 하려고 했어요. 너무 박근혜 대세가 강해서. 그러나 제가 참여한 것은 정말 제 자신이 열심히 해서 저도 당선돼야 되겠지만 우리 당 후보가 누가 되더라도 본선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일 아니냐. 그리고 박근혜 후보가 본인이 한 것은 검증이고 제가 하면 네거티브다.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거라고.
네, 답변 잘 들었습니다.